이래저래 이렇게 보이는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 마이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뻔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아쉬운 부분도 많았지만 정말 어려운 대회 열심히 준비한 뻔치 유튜브 유튜브 뻔치.
아, 우선 일단은 어 제가 준비할 거를 되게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이게 엔딩 때 아, 사실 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라이브 방송에서 한 다섯 번 정도의 끊김이 있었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일단은 어, 현장에 오신 관중들한테는 최대한 피해를 안 주게끔 이제 진행을 했는데, 어쨌든 어, 진행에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었다는 점을 제가 인지, 이해를 하고, 아, 인정을 하고, 그리고 어, 라이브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든 비난은 이게 선수들은 정말 잘했습니다. 그리고 관중도 너무 멋있게 했기 때문에 칭찬은 다 선수들에게 하고, 그리고 진행과 관련된 모든 비난은 저한테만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했기 때문에 제가 비난을 다 달겨받을 테니까 저한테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죄송합니다. 예. <laughs> 어, 그리고 사실, 어, 사실 좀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그때는, 음, 한 오천 명 정도 넘으면 제가 준비한 멘트를 하려고 되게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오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라이브가 좀 뻑이 나면서 일단은 기록을 못 세웠지만 어쨌든 의미 있는 도전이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사실, 어, 완벽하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부족해서, 예, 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어, 준비했던 얘기, 아, 이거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좀, 좀 너무 좀 루즈하겠지만 좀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회 유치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에 극적으로 도와주신 법무법인 유한, 유한과 그리고 헤어 에센스 제품 바로티나 기업 스폰서 저기 보고 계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레전드 매치 할 때마다 되게 <clears throat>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아, 막 울컥하는데요.
진짜 눈물이 흐르고 계세요. 아, 고생 많이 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어제 늦게까지 잠도 못 자시고 어제 리허설 때도 그렇고, 네. 이 경기한다는 게 뭐 쉽지 않겠죠. 네.
많은 사람들이 보는 시선은 다를 겁니다. 네. 뭐 누구나 영리의 목적을 이익을 갖고 있죠. 네, 근데 제가 볼 때 옆에서 저도 재능 기부로 여기 왔지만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대한민국 복싱의 챔피언 하나 만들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진행하는 부분에서 진심 어린 네, respect을 합니다. 마이크 드릴까요?
아, 아, 어, 진행이 잘 안 되는데 음! 제가 뻔치 하면서 네, 일단 또 라이브가 터졌다고 하네요. <laughs> 일단 뻔치 하면서 이렇게 뭐 좀 울컥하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을 때가 있는데 오늘이 가장 울컥하네요. 그리고 어, 어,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너무 막 누구 하나 빼먹을까봐 무서워서 얘기를 못하겠어요. 정말로.
다른 누구보다도 여기 와주신 관객 여러분이
아, 일단 누구 하나 빼먹을까봐 무서워서 일단은 제가 가만 모두 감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라이브를 켜서 직접 말씀드리고, 아, 일단 딱 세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우리 선수들도 너무 멋있었고, 그리고 복싱 그 자체만으로 다른 거 없이 우리가 복싱 하나만으로 쇼를 했다. 거기서 전성 매진되고 그분이 너무 멋있었고, 그리고 항상 어, 네, 뭘 할 때마다 너는 왜 이렇게 뭐 힘든 길을 가려고 하나 할 때마다 아, 나는 틀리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어쨌든 그 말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그리고 우리는 틀리지 않았다! 복싱 하세요! 자, 여러분들 선수들 라운드걸 충분히 사진 찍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십시오. 무대 꽃다발도 주시고 사진도 찍고 마음껏 하십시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역시 당대 최고 한남고등의 김항인 선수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사진을 아, 어 좋아요.
I strive just to say I'm
자, 저도 사진 찍습니다. 어이 좋아.
And for the first
셀카 셀카샷 찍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좋아하는 선수랑 사진 찍으시고요. 네. 질문도 해주시고요. 아이, 스타워즈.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그 하이링 감사합니다. 오늘 고급스러운 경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경기 보러 오셨.
야, 나랑은 안 찍고 여기서 사진 찍습니다.
아, 네. 아, 어, 너무 기대를 많이 했어가지고 기대보다 못 미칠까봐 하는, 혹시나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고, 진짜 이게 돈 내고 봐야 되는 이유를 알 것 같은 현장의 분위기와 그 선수들의 열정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어, 고딩코치, 고딩코치 몇 살이에요? <laughs> 이야, 스무 살. 좋습니다. 네. 네. 아, 전유희 선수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안 갔을 거예요. 전유희 선수, 아, 저기 있다. 네, 가서 찍으십시오.
네.
네. 오늘 잘하셨습니다, 전유희 선수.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땠나요?
전유희 선수 뭐, 승패를 떠나서 끝까지 근성 있어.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멋있어. 어, 그래서 동영상이 너무 괜찮은데? 자, 어디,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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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거 캡처했습니다.
뻔치님이랑 어떤 얘기 하셨나요?
네, 하나, 둘,
뭐 돈?
실제로 보니까 얼굴이 더 작아요.
셋.
예, 넘어가. 그리고 십만 원 이제 지불한 것 치고는 부끄럽게 한 것 같아서 좀 부끄럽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저희는 십만 원 낸 거 하나도 안 아깝다.
됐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찍어드릴까요? 보세요. 네, 보세요. 네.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다.
자, 이것도 폭발입니다. 어, 라운드걸.
네, 이런 말씀. 아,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이름도, 이름도, 어, 핸드폰, 아니, 무슨 관계인데 사진을 찍으시는 거예요?
어, 이런 멋진 무대에서 멋진 무대를 열어준 뻔치 이하 또 스폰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니, 무슨 거예요?
이런 멋진 장소에서 멋진 시합을 할 수 있는 또 후배들이 너무 부럽고,
아, 한기류구나. 어이. 어이, 자랑하려고 들고 다니시는 거구나. 네, 아이고.
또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자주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한남권투 대단합니다. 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저는 후배들이 부러워요.
사진 찍으실 분들 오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부럽고 앞으로 이런 경기가 정말 많이 열려서, 이런 게 많이 열리려면 어, 많은 복싱 어, 대중들에게 복싱이 좀 인기가 많이 있어야 되겠죠.
어. 나 찍는 거야? 나? 나 안 찍어도 돼. 괜찮아. 네.
그래서 선수, 선수들도 그렇고 복싱 팬들도 그렇고 다 같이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권호우 선수 어디 갔어? 권호우 선수. 발목 때문에 내려가셨나?
감사합니다.
권호. 야,
선수님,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자, 시합 준비. 어우, 대단하십니다.
어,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어우.
여기 바로 앞에서 가까운 데서 봐가지고 정말 재밌었고, 또 이제 값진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끝까지 시스템 신경 써주신 몬스터 아레나 스태프 여러분, 오디오 감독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레전드 매치를 했었었는데 그것보다 더 스케일이 더 커가지고 또 한 번 더 가고 싶었는데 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어, 불러주셔, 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저희가 부족한데 리드해 주셔서 카메라 감독님, 조명 감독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간에 뭐 어쩔 수 없이 방송이 끊기는 거는 네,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황성민 선수 많으시죠? 맞습니다. 예, 예, 사진 한 장만 같이.
어쩔 수 없이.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